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보조 배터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보조 배터리 장착하는 분들 요즘에 굉장히 많으신데요. 그 업체 선정을 잘 해주셔야 돼요. 오늘 입고된 사례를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. 이제 블랙박스는 저희한테 장착해 주셨는데 보조 배터리는 외부 업체에서 따로 장착을 해 주셨다고 해요. 근데 이게 퓨즈 블럭이라고 어, 전압이 뭐 높아지는 걸 뭐 막아주는 그런 건데, 여기 보조 배터리를 하면서 뭐 배터리에 충격을 주지 않도록 설치를 해요. 근데 이게 어 저희가 확인을 해보니까 이쪽이 좀 이렇게 고정이 잘 안 돼 있었어요. 네, 솔직히 이거 별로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분들 많은데, 이게 풀려 있으면은 주행 중에 이게 막 이렇게 하면서 열이 납니다. 네, 그래가지고 화재 위험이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끌린 거 보이시나요? 이쪽에도 이렇게 끌린 거 보이시죠? 네, 그리고 이쪽에도 변형이 왔어요. 플라스틱이. 네, 아마 조금 더 운행을 하셨으면은 어, 진짜로 화재 위험까지도 생길 수 있었을 뻔했어요. 근데 뭐 차주분께서도 뭐 배터리가 충전이 잘 안 된다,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좀 일찍 발견을 해 주셨고, 그리고 원인도 이렇게 보이니까 쉽게 찾았고, 네, 뭐 이거는 업체의 문제는 아닙니다. 업체의 문제는 아니고 저희도 굉장히 많이 장착하는 건데, 어, 그렇다고 뭐 차의 문제도 아니죠. 이건 장착점을 어, 네. <laughs> 뭐 저희가 뭐 따로 어떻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, 어, 장착을 굉장히 잘 해주셔야 돼요. 이런 거 만약에 이미 장착을 해주, 하셨다 그러면은 이런 건 한번 뭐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이런 게 정말 꽉 조여줘야 돼요. 꽉 조여주는 게 이게 흔들림이 없게, 이렇게 흔들리게 되면은 요러다가 달달달달달 떨리면서 이렇게 타게 됩니다. 네, 불이 나죠. 이러면서 작동이 이제 슬슬 안 되기 시작하는데, 뭐 계속 무시하고 타셨다가는 뭐 전, 진짜로 큰일 날 수도 있어요. 이런 거는 조심해 주시고, 네. 오늘 입고된 차는 S클래스였는데 어, 저희도 보고 어, 정말 어, 식겁했습니다. 네. 그래도 뭐 다 같이 공유해 드리고자 한번 이렇게 올려드릴게요. 보조 배터리 장착하는 어, 뭐 업체가 뭐 잘못됐다라고 얘기할 수도 없어요. 어떻게 보면은 항상 모든 장비는 뭐 유지보수를 하시면서 사용을 해주셔야 되니까. 근데 이런 거는 이렇게 사고 나게 되면 나중에 원인을 못 찾게 돼요. 어차피. 네, 굉장히 중요한 거라서 뭐 어떻게든 정기적으로 뭐 관리해 주시는 게 제일 좋긴 한데, 네, 뭐 이런 사례도 있다. 네, 뭐 많이 나타나는 사례는 아니긴 해요. 네, 한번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건 업체의 문제는 아니다. 네, 장착을 잘 해주셔야 된다. 뭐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할게요.